저 강아지랑 친구 먹었습니다. 아이고 이뻐. 일로와. 일로와. 이뻐 이뻐. 이빨 무섭긴 하지만 이뻐. 저 강아지랑 친구 먹었어요. 아니 얘네 둘이 달려오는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근데 귀엽네요. 옛날에 저 말라무트 키웠거든요. 얘네가 거의 말라무트보다 약간 작아요. 좋죠? 고개 들지 마. 아직까지 무서워. 제 게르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제가 원했던 몽골입니다. 이게 강아지 이렇게 긁어줘야 돼요. 이빨 무섭다 인간아. 아이고. 얘가 여기 간지럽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긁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저를 안 물겠죠. 나 그래도 착한 일 했다 너한테. 알았어? 알았냐고? 에휴 귀여워. 그래, 네가 뭘 물겠냐 인간아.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냐고. 이름이 뭐야 이름이. 귀여워. 얘가 무슨 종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귀엽네요. 저는 옛날에 말라무트 키웠습니다. 아이고 앞발 줬어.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저는 일단 화장실이 어딘지 물어봐야 되는데, 저기 개가 또 한 마리 오고 있습니다. 안 돼요. 개가 두 마리 오면 안 돼요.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이뻐, 이뻐, 오지마, 오지마. 나 영상 찍어야 된단 말이야. 오지마. 두 마리를 어떻게 내가 해, 인간아.
그죠? 와라. 이빠, 이빠, 이빠. 야, 너 얘 등치가 더 큰데? 야, 얘 등치가 어마어마한데? Hello. 야, 얘 한 등치 하네. 얘. 네가 수컷인가 보다. 야, 꼬리 흔드는 거 봐선 좋아한다는 얘기겠죠? 꼬리 보이시나요? 우리 강아지, 이쁜 강아지.